여러분들이 프로그램 못 짜는 거예요. 왜냐? 이 프로그램 짜려면 이러한 중간 단계들이 다 있는데 이걸 다 무시하고 바로 일 번에서 오 번으로 가려고 하니 그게 되겠냐 이거죠. 아무런 기본기가 없는 상태에서. 그럼 여러분들이 NC 프로그램 작성, 작성을 잘 하시려면 이런 기본기를 튼실하게 쌓아놓고 이게 익숙해지면 한 단계씩 한 단계 생략을 하시면 됩니다. 생략. 그래야지 프로그램 짜기가 훨씬 수월해진다. 요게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아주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고 나서 이제 다시 진행을 이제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 짜봐야 돼요. 요거 간단한 거. 그러면 이제 간단한 거 짜려면은 이제 요 단계 넘어가는데 NC 프로그램 작성. NC 프로그램 작성은 이제 뭐가 필요하냐? G코드가 필요해요. G코드는 여러분 교재 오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배워야 될 G코드가 뭐냐? 아주 기본이 되는 건데요. 첫 번째 배우는 G코드는 지 공공.